임주현 기자 입력 2017년 11월 8일 1140조에 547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제공 라원문화 방송인 박경림, 가수 이수영이 절친한 배우 장나라를 응원하기 위해 드라마 고백부부 촬영장에 커피차를 보냈다. KBS 2TV 예능 드라마 고백부부 극본 권혜주 연출 하병훈 측은 8일 박경림과 이수영이 드라마 촬영장에 커피차를 선물했다고 알렸다. 장나라는 극중 자존감이 떨어진 38세 주부에서 20세 사학과 여신으로 타임슬립한 마진주 역을 맡았다. 전 남편 최반도 손호준 분에게는 속 시원한 응징을, 썸남 정남길 장기용 분에게는 귀엽고 러블리한 애교를, 2017년에는 만날 수 없던 엄마 은숙 김미경 분에는 그리움의 눈물을, 볼 수 없는 아들 서진이를 떠올리면서는 가슴 아픈 모성애를 드러내며 활약 중이다. 박경림과 이수영은 지난 7일 KBS 수원 세트장에서 진행된 고백부부 촬영장에 깜짝 커피차를 전달해 감동을 선사했다. 두 사람은 빡빡한 촬영으로 인해 피로가 쌓인 장나라를 위해 뜨거운 응원이 담긴 약 200인분의 커피차를 준비했다. 박경림과 이수영은 장나라에게는 예고를 하지 않아 감동을 배가시켰다. 절친들이 촬영장에 커피차를 선물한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던 장나라는 커피 잘